안녕하세요. 게임모아니입니다. 오늘은 PC RPG 게임 순위 십오 위를 알아보겠습니다. MMORPG 장르도 포함되었으며 피씨방 점유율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기준입니다. 다만 신작이 한 개뿐이고 오래전 출시한 PC 게임이 대부분이라는 점이 정말 아쉽습니다. 십오 위 넥슨 마비노기입니다. 피씨방 점유율 영 점 일육 퍼센트이며 MMORPG 장르입니다. 이천사 년 유월 이십이일 오픈하였으며 자유도가 상당히 높은 이 세대 온라인 게임입니다. 카툰 렌더링을 이용하여 당시 그래픽을 보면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워낙 오래된 게임이라 지금 보면 평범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팬덤은 많은 상황이라 이천십칠 년 마비노기 모바일이 공개되며 많은 기대를 받았지만 여전히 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십사 위 엔씨소프트 블레이드 소울입니다. 점유율 영 점 일팔 퍼센트이며 MMORPG 장르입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삼십일 정식 오픈했으며 경공을 이용하여 하늘을 날기도 하며 물 위를 달리며 화려한 액션이 매력적인 게임으로 무협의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이내믹한 스피드 액션 전투가 특징으로 출시 당시에는 뛰어난 그래픽을 자랑하며 아시아에서 많은 인기를 받던 게임이었습니다. 십삼 위 블리자드 디아블로 삼입니다. 점유율 영 점 일팔 퍼센트이며 액션 RPG 장르입니다. 디아블로는 대표적인 hack and slash 게임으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육천오백만 장이나 팔린 만큼 인기 게임이지만 디아블로이 레저렉션과 시즌사가 출시되면서 점유율이 많이 하락했습니다. 다만 디아블로 사의 인기가 점차 줄어들며 점유율이 조금 상향되었습니다. 십이 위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 패스 오브 엑자일입니다. 점유율 영 점 이팔 퍼센트이며 액션 RPG 장르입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삼일 출시했지만 국내에는 이천십구 년 삼월에 한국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Hack and slash 장르이지만 호불호가 많은 게임으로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방대한 스킬 트리 구축이 워낙 쉽지 않아서 가볍게 게임을 하는 유저에게는 쉽지 않지만 다양한 스킬 트리를 이용해 다양한 방식으로 전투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어 단점이 장점으로 변하는 게임이며 무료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 패스 오브 엑자일 이십이티가 시작된다고 해 많은 기대감을 받고 있습니다. 십일 위 엔씨소프트 리니지 이입니다. 점유율 영 점 삼이 퍼센트이며 MMORPG 장르입니다. 이천삼 년 시월 출시한 리니지를 쓰리디로 뛰어난 그래픽으로 출시했지만 워낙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 지금은 아주 저사양 피씨로 플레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십 위 코브 엘소드입니다. 점유율 영 점 삼육 퍼센트이며 횡스크롤 액션 RPG 장르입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이십칠일 정식 출시한 그랜드 체이서의 후속작입니다. 타격감이 뛰어나며 화려한 액션이 매력적입니다. 구 위 엔씨소프트 리니지입니다. 점유율 영 점 사사 퍼센트이며 MMORPG 장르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삼일 정식 출시한 일 세대 온라인 게임으로 지금은 엔씨소프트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릴 적 리니지를 했던 기억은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지만 시간이 지나 과도한 과금 유도와 리니지엠을 보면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이 듭니다. 팔 위 엔씨소프트 아이온입니다. 점유율 영 점 사육 퍼센트이며 MMORPG 장르입니다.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 출시해 선풍적인 인기를 받으며 오랜 기간 피씨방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며 인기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쯤 또 과도한 현질 유도로 인해 많은 유저들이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아이온 클래식 버전이 출시하면서 유저가 조금은 늘어난 모습입니다. 칠 위 펄어비스 검은사막입니다. 점유율 영 점 오영 퍼센트이며 MMORPG 장르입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에 출시했지만 그래픽 옵션이 업그레이드되어 여전히 뛰어난 수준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사막 시리즈는 전 세계 누적 이용자 수가 오천만 명이나 될 만큼 글로벌적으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육 위 블리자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입니다. 점유율 영 점 오구 퍼센트이며 MMORPG 장르입니다. 국내에는 이천오 년 일월 이십팔 일 정식 출시하며 정액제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으로 이천십 년 시월 천이백만 명을 기록할 만큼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었습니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용군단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 일 아홉 번째 확장판이 출시되었으며 삼십일만 구천팔백 원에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오 위 블리자드 디아블로이 레저렉션입니다. 점유율 영 점 육육 퍼센트이며 hack and slash RPG 장르입니다. 이천 년 유월 이십구 일 출시한 디아블로 이를 리마스터 버전입니다. 사 위는 또 블리자드의 디아블로 사입니다. 점유율 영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 일 정식 출시되었으며 구매 가격은 팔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출시 전 유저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으며 많은 기대감을 가졌습니다. 출시 오 일 만에 구백에서 천만 장 정도 판매된 것으로 추정될 만큼 초반 흥행에 성공했지만 hack and slash는 장점인 한 번에 많은 몬스터를 처리하는 재미가 중요한데 밸런스 패치로 더욱 캐릭터가 약해지고 각종 버그들로 인해 점차 유저들의 불만과 함께 떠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 위는 넥슨 던전앤파이터입니다. 점유율 이 점 삼영 퍼센트이며 벨트 스크롤 액션 RPG 장르입니다. 일명 던파는 이천오 년 팔월 십 일 출시했으며 오락실에서 게임을 하는 듯한 재미로 젊은 층에게 많은 인기를 받았던 온라인 게임입니다. 뛰어난 타격감과 콤보를 이용해 몬스터를 처치하는 쾌감이 있었습니다. 다만 지금은 콤보를 이용해 전투한다기보다는 hack and slash 느낌으로 화려한 액션으로 빠르게 몬스터를 처치하는 바뀐 느낌입니다. 지금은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들의 스펙이 높아져 진입장벽이 높은 편입니다. 이 위 스마일게이트 로스트아크입니다. 점유율 사 점 팔오 퍼센트이며 hack and slash MMORPG 장르입니다. 출시 당시 열풍적인 인기를 받았던 온라인 게임입니다. 초창기 게임을 플레이하면 접속 대기를 몇 시간을 기다려야 됐고 로스트아크 때문에 피씨를 구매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각종 버그와 문제점이 드러나면서 유저들이 빠지고 게임사에서 소통을 잘하며 유저들의 평이 좋아졌다. 다시 또 망했다라는 얘기가 많은 상태입니다. 국내에서 점유율을 보면 사 점 팔오 퍼센트로 괜찮은 상태이지만 대체할 게임이 없기 때문으로 보인다. 글로벌 점유율을 보면 아주 많이 하락한 것을 보면 문제는 있어 보입니다. 일 위 넥슨 메이플스토리입니다. 점유율 육 점 일구 퍼센트이며 MMORPG 장르입니다. 이천삼 년 사월 이십구 일 출시해 이십 주년이나 된 온라인 게임이 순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귀여운 에스디 캐릭터로 이디 횡스크롤 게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아이템 확률 문제로 인해 많은 유저가 이탈해 점유율 일 퍼센트로 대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지금은 점유율 육 점 일구 퍼센트를 회복하며 PCRPG게임 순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